아, 그거 버그야? 나 했는데? 내 했다. 이거 말하는 거야? 마릴이 등장한 5월에 기간 한정 리서치가 곧 시작됩니다. 원래 일요일이미? 야, 근데 이로치 겁나 안 뜨던데 저번하고 완전 차이 나더라. 맞지? 이게 꽤 많은 그 마릴 리서치를 줬는데 이로치가 더럽게 안 뜨더라고. 그래도 하나 먹었다. 에소, 아, 이거 버그로 나온 거야? 아니, 뭐 나와 있길래 그냥 했지. 예. 먹긴 먹었는데. 하나 먹었다. 일요일날 다시 나올 것 같은데? 이런 경우는 일요일날 공지를 때린 거기 때문에 안 나오면 이상해요. 오! 이거 써야겠다. 더 안 된다. 최선이다, 이거. <laughs> 뭔데, 방금? 아, 이렇게 나와? 뭐 옆에서 이상한 게 기어 나오네. 한참 있다 나오노. <laughs> So cute. 자, 드디어 진화를 해보도록 하죠. 미끄메라 에소곱 얻었습니다. 앞에서 교환, 아우, 열심히 했어요. 어? 아, 이로치키라 멋있지 않아? 멋있어. 어? 야, 기라티나 CP 몇 나왔어야 돼? 써! 잘 떴다. 결국은 하나는 건져가는구나. 가자. CP 못 봤네. 아, 한 번 안 뜨나? 에이, 개맞네. 40레벨 2840. 뜰만 하잖아. 몇 년 됐냐 이거? 4년 된 거 아니야? 뜰만 하잖아. 얘기했다. 뜰만 하잖아. 뜰만 하잖아 이거. 내 40 강화한 거 이제 다 털리기 시작했어. 진짜 많이 보냈어. 뜰만 하잖아. 이런 씨. 아! 아. 이거 내가 원하던 CP 아니야. 아, 열로 갔는데? <laughs> 아니, 내가 원하던 개체값 아니야. 아, 열로 가버렸어. 이런 씨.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버려. 뭔가 옆에 엄청난 반짝거리는 게 있더라고. CP 1000 번호도. 버려, 버려.
어! 너무 아쉽고. 모노드 12, 15, 15. 695, 390, 695, 390, 695, 390, 695, 390. 어? 아, 근데 잠깐만. 377? 제발. 아, 695? 어? 까비. 쓸려나? 그래도 이 정도면 써줘. 응? 이 정도면 써줘. 553이면. 살짝 아까운데 이 정도면 써주셈. 버리지 말고. 열심히 만들어 봤고요. 반짝 교환, 일반 교환을 통해서 진행을 했는데 어른들 말씀에 틀린 말이 없다. 첫 끝발이 개끝발이다. 첫 번째 반짝 교환을 에소로 얻고 그 뒤로 다 말아먹었습니다. 네네네. 뒤에 저 뒤에는 다 망했어요. 네. 그래서 요거 진화하면 될 것 같고, 자, 이 친구 진화 형태 아시죠? 새로운 모듈 이거 레이니모듈? 얘기를 듣자 하니 샵에 없었는데 추가됐다고 하더군. 추가됐네요. 2,000원, 200코인. 레이니모듈. 본가에서 이 친구 진화하려면은 똑같아요. 본가에서 비 오는 날 진화를 할 수 있습니다. 본가에서는 날씨가 계속 바뀌거든요. 그래서 날씨에 따라서 나오는 포켓몬이 다른데, 일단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 본가에서 비 오는 날 진화를 하는 게 진화 조건입니다. 그래서 포고에서도 그거를 이제 적용을 해서 비부스트 때, 부스트 때 이제 진화되고 레이니모듈 만들어줬고, 레이니모듈 왜 만들어줬냐? 왜 why? 비가 자주 안 오는 데는 평생 진화 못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듯? 그래서 모듈 만들어줬고, 돌리고, 오! 물이 막 이렇게 나오네. 뭐 밑에 웅덩이 생겨버렸고, 여기서 뭐가 뜨냐? 어떻게 봐? 못 보나? 못 뜨더라? 뭐가 뜨겠죠. 일단 전 진화할래요.
진화타. 교환하다 보니까 캔디 다 생겼네. 와우. 와우. 좋았어요. 아, 오늘 역대급 황사 속에 밖에서 진행 중. 끝날. 이 친구 PVP에서 지금 야무치다는, 그리고 생긴 게 너무 마음에 든다는 그런, 분명히 달팽이였는데 알고 봤더니 용이었어. 달팽이인 줄 알았더니 알고 봤더니 용이었어. 와우. 도감 읽어보자. 도익나. 드래곤 포켓몬. 사람을 잘 따르는 드래곤 포켓몬이다. 좋아하는 트레이너에게 달려들어 미끈미끈한 점액투성이로 만들어버린다. 그렇다네요. 어딨노? 레곤이 어딨어? 한번 봐야겠다. 어떻게 나오는데? 오, 오, 오! 오, 오, 오! 스킬을 잘 줬어요. 용의 숨결, 용성군, 레이드용이고, 그 다음에 파워허브, 물대포, 그 다음에 오무레이브, 탕류 이렇게 줬습니다. 스킬 뭐로 맞출까? 다 좋거든? 용성군 PVP로 용성군은 안 좋은데 나머지 스킬이 다 좋아서 일단 하이퍼로 써야 되니까 대짱이 같은 게 많이 나오니까 파워허브는 가져가고, 탕류로 가야 될까? 오무레이브로 가야 될까? 그 다음에 용의 숨결? 용숨 해야 되지 않을까? 뭐로 가지? 이거? 일단 CP 궁금하시죠? 잠깐만요. 풀강 CP 볼게요. 50레벨? 와, 3948. 이거 4000 안되나? 100%에다가 100파까지 하면은 4000 찍을 듯. 그죠? 이게 SS거든요.
100% 안 될 것 같아. 100%는 4000 안 될 것 같아. 그죠? 52? 되나? 간당간당 될 수도? 5에 오래 걸리지 않나? 용숨의 허브에 왜, 허브에, 잠깐만. 일단 2500, 2494. 일단 저는 용숨의 탕류에 허브를 쓸게요. 오므레이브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 페어리 상성이라서 한방컷 날 텐데 오래 걸린다니까, 일단 용숨 자속 받고, 그 다음에 드래곤 단일인 게 좀 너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얜 본가에서도 PVP로 써요. 바본가? 탕류를 썼어야 됐는데. 바보였다. 이를 어쩐담? 탕류 딜 뭐야? 잠깐만. 탕류 딜이 너무 낮은데, 근데? 썬더.
바이. 한 번 했네요. 어땠어?